구리 성덕교회 임박사와 함께하는 인문학 이야기, 존 밀턴의 실낙원을 소개합니다. 천상의 빛나는 아침의 아들 루시퍼는 신의 권위에 도전했습니다. 그의 교만은 하늘의 거대한 전쟁에 불을 지폈고 충성스러운 천사들과 반역한 천사들의 격렬한 전투 끝에 그는 패배했습니다. 빛을 잃은 그의 이름은 이제 사탄. 그는 절망과 복수심에 불타며 자신을 따르는 타락한 천사들과 함께 불타는 유황의 바다 지옥으로 떨어졌습니다. 여기서 다스리는 것이 천상에서 섬기는 것보다 낫다. 사탄은 어둠 속에서 새로운 왕국을 선포하고 신을 향한 복수를 다짐합니다. 그의 목표는 단 하나, 신이 가장 사랑하는 새로운 창조물, 인간을 타락시키는 것이었습니다. 뱀의 모습으로 변신한 그는 신의 동산, 에덴으로 향했습니다. 그곳에는 순수하고 행복한 최초의 인간, 아담과 이브가 있었습니다. 그들은 신의 사랑 안에서 모든 것을 누렸지만 단 하나의 금기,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만은 먹어서는 안 되었습니다. 사탄은 교활한 말로 이브에게 속삭였습니다. 그 열매를 먹으면 신과 같이 될 것이라고, 더 높은 지혜와 자유를 얻을 것이라고. 결국 이브는 유혹에 넘어가 열매를 베어 물었고 사랑하는 아담에게도 건넸습니다. 그들이 열매를 먹는 순간 에덴의 순수함은 사라지고 부끄러움과 두려움이 찾아왔습니다. 그들은 처음으로 벌거벗음을 인지했고 신의 목소리를 피해 숨었습니다. 신은 모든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불순종의 대가는 혹독했습니다. 아담과 이브는 영원한 생명의 동산 에덴에서 추방당했습니다. 이제 그들과 그들의 후손은 고통과 죽음이 가득한 척박한 땅에서 살아가야만 했습니다. 눈물을 흘리며 에덴을 떠나는 아담과 이브의 등 뒤로 불타는 검을 든 천사가 동산의 문을 지켰습니다. 그렇게 인류는 낙원을 잃고 고통과 희망이 뒤섞인 기나긴 여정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모든 것은 한 천사의 교만과 한 인간의 불순종에서 시작된 장엄하고도 슬픈 이야기였습니다.